오늘 사무엘하 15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길 원하는 것이, 어제 우리가 나누었던 것처럼 다윗과 압살롬 사이에 온전한 회개로 인한 회복이 아닌 그냥 인간적인 입맞춤으로 마무리되어서 화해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죄에 대한 분명한 인식과 죄에 대한 분명한 자각과 죄에 대한 분명한 깨달음이 없이 이렇게 표면적인 화해는 온전한 회복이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압살롬은 온전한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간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의 안에는 감사가 없습니다. 오히려 압살롬은 지금 자기 아버지 다윗이 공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버지가 자신의 여동생 다말이 겁탈을 당하였을 때 공의롭게 처리하지 않았다는 생각을 하였고, 자신이 암논을 죽인 것은 공의를 세운 것이라고 지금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도, 자기 형을 죽인 자기도 죽어 마땅한 존재라는 것을 이미 까맣게 잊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누리고 있는 것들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15장 1절에서 그는 이미 그 마음속에서 그는 이렇게 음모를 꾸밉니다. 그게 15장 1절 2절입니다. 그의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50명을 그의 앞에 세우고 성문 곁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올 때 그 사람을 불러 이르되 너는 어느 성읍 사람이냐니 그 사람 대답하여 종은 이스라엘 아무 지파에 속하였다 하면 압살롬은 그에게 이르되 보라, 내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내 송사를 들을 사람이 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계속 자기 아버지는 공의롭게 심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게 하면서 불신을 갖게 합니다. 불신을 심습니다. 그리고 자기 아버지에 대한 불신도 심게 합니다. 결국 압살롬의 회개가 없는 회복은 압살롬이 하나님을 직면하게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한 번도 제대로 찾는 장면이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는데 자기의 것들을 자기의 모든 열심과 정성을 다합니다.
압살롬은 자기가 지금 이렇게 되고 이렇게 회복된 것에 대한 감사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반드시 악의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교만의 통로가 됩니다. <clears throat> 마치 호의가 계속되면 그것이 권리인 줄 아는 것처럼 압살롬은 점점 더 자기의 세력을 만들어갑니다. 그리고 6절에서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하나님이 정확하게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지 못하는 모든 마음은 사람이 누군가가 하나님께 향하게 하지 못하고 자신을 찾게 만드는 것은 마음을 훔치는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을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에 대한 감사가 사라지고 있고 내가 누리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당연한 것이 되어 있고 남들이 베풀어 주는 호의가 마치 권리인 것처럼 되어 있다면 우리는 악의 통로가 되어갈 수 있습니다. 내가 재판관이 되고 내가 누리는 것이 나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다면 우리가 지금 깨어 있어야 할 때입니다. 예외 없이 우리는 누구나 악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이 한 해를 돌아보면서 왜 이것들이 내가 누려야 될 것들을 안 누리게 하는가에 대한 분노와 답답함과 섭섭함으로 내 마음이 사로잡혀 있다면 오늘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한 것은 어떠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감사가 사라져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예외 없이 우리는 악의 통로가 될 수 있음을 돌아보며 주여 우리가 다시 한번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처리한 일들이 있습니까? 찝찝하게 남겨놓은 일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돌아보면 주님, 오늘 우리가 분별하여 영적으로 이 한 해가 가기 전에 하나님 찝찝하게 남겨두지 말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며 이러한 악이 지금 압살롬의 이 일을 다윗은 4년 동안이나 방치를 합니다. 4년. 오늘 7절에 보면 4년 만에 압살롬이. 결국 이 악이 극성을 부리게 되면 곰팡이가 마치 순식간에 피듯이 피게 놔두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오늘 다시 한번 내 안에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내 가정 안에 하나님 방치하고 있는 죄가 무엇인지 돌아보게 해주셔서 이 한 해가 가기 전에 반드시 이것이 해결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달라고, 정결케 해달라고, 내 안에 회개의 영을 부어달라고 오늘 기도하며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또 한 가지 압살롬은 8절 9절에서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헤브론으로 가서 이미 압살롬은 4년 동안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헤브론으로 가서 자기가 왕이 되려고 이 계획들을 시작합니다. 근데 다윗에게 이 압살롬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8절에 당신의 종이 아람 그술에 있을 때에 서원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반드시 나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호와를 섬기리이다 하였나이다. 그래서 9절에 왕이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하니 그가 일어나 헤브론으로 가니라. 압살롬은 지금 이 반역을 꾀하는 것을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위장하였습니다. 하나님까지 이용하여서 죄를 짓고자 합니다. 마음 깊숙한 곳에 진정한 예배자, 자기가 진정으로 예배하는 건 자기 자신인데 마치 하나님을 예배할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이 압살롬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성경에 기록하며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다는 걸 알려줍니다. 그러나 다윗은 범죄 이후에 영적으로 무뎌집니다. 4년 동안 압살롬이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도 그는 잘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보다도 깨어서 우리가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에 깨어있어 우리가 분별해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분별해 있기를 원하는 건 예배에 깨어 있기를 원합니다. 예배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우리의 즐거움을 만족시키는 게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있어야 하겠지만 가장 먼저 예배의 핵심은 하나님이 우리의 왕으로 좌정하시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으로 다스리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 즐거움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나 자기가 왕이 되고 자기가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예배라고 생각한다면 오늘 우리가 거기에 깨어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와 우리의 다음 세대의 예배에 압살롬의 영이 지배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자기가 아름답게 되는 것이 예배가 아님을, 예배에 우리 다음 세대의 예배들이 이제 2025년부터 시작될 때 이 예배에 빠지지 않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끼리 즐겁고 우리끼리 행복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오늘 30절 말씀, 다윗이 감람산길로 올라갈 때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며 울며 올라가니. 예배가 온전한 예배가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애통함과 비통함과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회개에 깨어있지 않으면 모든 예배는 압살롬의 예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 시대의 교회들을 위하여 자신의 아름다움과 의로움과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에게서 사람에게로 도적질하는 이러한 예배가 우리 공동체 안에 절대로 하나님 자리 잡지 않도록 깨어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교만해질 거라면 아름답고 커지는 자랑거리가 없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얼마나 죄인인 줄 모르고 자기 의를 붙들 거라면 하나님 앞에 확실히 다윗처럼 오늘 이렇게 울며 드리는 예배가 더 하나님이 주목하는 얘기면, 우리가 이 12월 달에 선포하는 구절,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임을 오늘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 공동체의 예배 가운데 이 예배에 깨어있게 해달라고, 우리의 다음 세대의 예배가 압살롬의 예배가 되지 않게 해달라고 오늘 좀 깨어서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이 깨어있는 기도를 통하여 우리 공동체에 하나님 다윗과 같이 애통의 영을 부어달라고, 하나님 비통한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자기 인생 가운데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지 못해 깨어있지 못해서 자식에게 쫓기는 비참함과 인생 최고의, 어떻게 보면 사울에게 쫓길 때보다 훨씬 더 비참하고 수치스러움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자기 아들에게서. 근데 여기서 이 다윗은 이 비참한 상황에서 진정한 친구 세 명을, 세 존재들을 만나게 돼요. 그것이 첫 번째 사무엘하 15장 19절 21절에서 그는 잇대 사람, 가드 사람 잇대와 함께한 무리들을 다윗과 끝까지 의리를 지키며 다가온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 어려운 중에서도 다윗은 그들을 먼저 배려합니다. 이 태도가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자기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남을 이 위기와 이 수치의 순간에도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 하나님은 이것을 주목하십니다. 그리고 21절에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러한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위기 가운데 끝까지 의리를 지키는 사람, 영적인 의리를 지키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러한 만남을 주시기 위해 우리 공동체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잇대는 가까움이라는 뜻입니다. 이름이 가깝게, 하나님과 가깝게 하고 서로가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러한 관계를 인생의 위기 가운데 만납니다. 인생에 잘 나갈 때 만나는 친구가 진짜 친구가 아니라 인생의 비참한 가운데 만나게 될 때 그 친구가 진정한 친구인 것. 그리고 사독과 아비아달이라는 제사장이 29절에 나오죠. 하나님의 궤를 메고 있는 이 제사장들. 이 사독이라는 이름은 의로움, 바른 의리라는 뜻입니다. 의리. 이 사독과 잇대와 사독과 그리고 오늘 15장 32절에 후새라는 사람들을 만나죠.
이 후새가 옷을 찢고 32절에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로트에 있을 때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으로 머리를 덮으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근데 이 후새는 전략가였습니다. 그래서 그 전략가를 다 내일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아히도벨의 전략을 무력화시키는 존재로 다윗이 남겨둡니다. 그러나 이들은 위기의 때에 반드시 진정한 친구가 나타납니다. 오늘 우리 공동체 안에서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잇대와 사독과 후새와 같은 귀한 의리 있는 주님, 인간적인 의리가 아닙니다. 인간적인 의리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의 그 관계 속에서 끝까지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게 되는 이 의리 가운데 서 있는 그 두세 사람을 우리가 이 공동체 안에서 서로 새기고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 다윗은 이 친구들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누워 곤하게 잠들어 있도 또다시 깨어나게 되는 것은, 시편 3편은 다윗이 이 압살롬에게 쫓겨갈 때 쓴 시입니다. 내가 누워 곤하게 잠들어도 또다시 깨어나게 되는 것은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나를 대적하여 사방에 진을 친 자들이 천만 대군이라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으렵니다. 다윗은 이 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붙여준 이 세 사람을 통해서 이 고백을 합니다. 오늘 이 고백으로 깨어있는 이하로 이 은혜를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 주님, 우리 가정 안에 방치되고 있고 온전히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는 것들을 하나님 다시 한번 깨어 돌아보게 하여 주셔서 오늘 감사가 사라지고 계속된 호의가 권리가 되어 있는 것들이 있다면 이것으로 인하여 악의 통로가 되지 않게 해달라고, 그러한 혹시 우리 주변 가운데 그런 지체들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가 그 영혼들이 주께 온전히 회개하며 무릎 꿇고 돌아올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다음 세대들의 예배 가운데 압살롬의 영이 지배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깨어있게 하여 주십시오. 기도하며 나가실 수 있기 바라고, 오늘 특별히 하나님께서 반드시 수치의 순간에 만나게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수치의 순간들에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친구들과 동행하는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실 수 있게 바랍니다.